자유 헌정 질서를 지키기 위해 비상계엄을 선포합니다.
2024년 12월 3일 윤석열 대통령 비상계엄 1주년. 이 땅에 자유가 흔들리고 진리가 침묵했습니다. 정의는 쓰러지고 거짓이 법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여전히 대한민국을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이 땅을 위해 울고 있는 자들을 찾고 계십니다. 어둠 속에서도 빛은 꺼지지 않았습니다.
일어나라 너희 중 잠자는 자여.
하나님의 음성이 이 시대를 깨웁니다.
죽은 자들 가운데 깨어나라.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비추시리라.
우리는 침묵하지 않습니다. 진리로 깨어나 하나님께 부르심을 받은 사무엘의 세대가 일어섭니다.
주님의 말씀을 듣고 회개하며 기도와 행함으로 응답하는 세대.
우리는 다시 말씀 앞에 엎드립니다. 주님, 이 땅이 교만했습니다. 권력을 의지했고 진리를 잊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우리는 회개합니다. 주님의 말씀을 듣고 눈물로 기도하며 행함으로 응답하는 세대가 되기를 원합니다. 주여, 이 민족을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거짓된 세상과 무너진 법치를 진실과 공의로 바로 세우는 세대.
거짓이 진리를 덮고 불의가 법이 된 시대. 우리는 주저앉지 않겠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공의로 이 땅에 무너진 법과 진실을 바로 세우겠습니다. 진리의 빛이 어둠을 몰아낼 때 하나님께서 다시 이 나라를 세우실 것입니다.
경청하고 순종하는 크리스찬 리더십으로 새롭게 연합하는 세대.
하나님께서 한 세대를 부르십니다. 교만이 아닌 경청으로, 독선이 아닌 순종으로 우리는 서로를 붙듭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 된 공동체, 세대를 넘어 연합하는 교회, 이것이 이 나라를 회복할 새로운 리더십입니다.
진리로 참된 믿음을 분별하고 세속 권력 이념과 담대히 싸우는 세대.
우리는 더 이상 속지 않습니다. 세속의 이념과 권력, 인간의 논리와 타협으로부터 떠나 오직 말씀으로 분별하고 진리의 칼로 싸우겠습니다. 이 싸움은 사람이 아닌 어둠의 영을 향한 싸움입니다. 주여, 우리를 진리의 군사로 세워주소서.
주의 섭리에 따른 통치를 선포하고 자유와 주권을 회복하는 세대.
이제 하나님께서 다스리십니다. 주의 섭리에 따른 통치가 이 땅 가운데 다시 세워집니다. 우리는 선언합니다. 진실의 외침이 주권의 깃발이 됩니다.
진리로 자유케 된 나라, 주님이 통치하시는 대한민국.
사무엘 프레이즈 비상 구국기도회. 자유와 주권의 회복을 위해 사무엘 프레이즈가 일어납니다. 하나님, 이 나라를 고쳐 주시옵소서. 대한민국이 다시 주께로 돌아오게 하소서.